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사실 오늘 비가 좀 올 것 같다고 어제 예보가 좀 있었는데 사실 뭐 알게 모르게 좀 걱정을 좀 했습니다. 했는데 또 다행스럽게 오늘 또 이렇게 날씨가 또 햇빛도 그렇게 나지도 않고 아주 쨍쨍하니 아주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 앞에 보면 우리 행복한 사람들 연예예술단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돼 있죠. 근데 이 우리 예술단은 봉사단체입니다. 수원에서 활동하는 봉사단체인데 매일 매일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센터에 매일 봉사를 갑니다. 어떤 뭐 보수를 받고 가는 게 아니고 무료 봉사로 가는 거예요. 현재 수원 시내에 다니는 데가 지금 7군데를 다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가 무슨 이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뭐 목적을 갖고 영리 목적을 갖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진짜 순수한 봉사 목적을 갖고 매주 한 달 내내 매일 하루도 안 빼놓고 이렇게 지금 봉사를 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그 행복한 예술단에 수원에서 이렇게 있다는 거를 수원 시민한테 좀 안내 좀 하려고 오늘 이렇게 버스킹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수원에 보니까 이렇게 행복한 예술단이라는 단체가 있구나, 이렇게 좋은 일하는 단체가 있구나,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2009년에 발족을 해가지고 현재 14년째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 14년째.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제 느끼는 거지만 우리들도 본인들, 우리 가수분들도 언젠가는 다 나이 먹고 다 이렇게 연세 들고 이렇게 하면 다 우리도 다 요양원에 가서 다 앉아 있어야 돼, 사실은. 그런 것처럼 우리도 언젠가는 그런 때가 있듯이 우리 어른들을 공경하면서 좀 이렇게 좋은 일 좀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런 단체를 형성해서 오늘 이렇게 또 이런 자리도 마련을 했습니다. 했으니까 하여튼 오늘 많은 가수들이 오늘 또 왔으니까 좋은 또 구경도 좀 하시고 좋은 추억도 좀 남겨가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